So lovely, lovely, lovely.
자, 사랑에 빠진 마음을 고백하는 love song.
들을 계속 보면서 쌓인
어우, 야.
너무 좋다.
큰 에너지를 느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부르고 앉아서 부르고 다 하는 것 같아.
네.
자네성아, 그지?
일단 누운 거에서 컸죠.
모든 걸 다 해보고 가는 거야.
기세가
와.
포구 포구.
젖으면서.
라이벌 대결이 제일 재밌지 사실.
본인들이 직접 뽑은 그 기준들이 너무 궁금해요.
기구가 있어요.
그 몇 점 차일지가 궁금해요.
예.
진짜 600점 만점인데.
수고하셨습니다. 다른 매력을 계속해서 볼 수 있어가지고 재밌었고 고음을 분명히 지르고 있지 않은 것 같은데 음역 지르는 듯한 느낌이 든단 말이죠. 그래서 세 명이 이렇게 쫙 앞으로 나가는데 압도되는 그런 무대였던 것 같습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 성스러운 무대였던 것 같아요. 너무 찢었고 그리고 중간에 굉장히 치열하잖아요. 그 게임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었고 태영 씨도 진짜로 생각보다 본인은 더 많은 또 다른 음악을 할 수 있는 무대 너무 잘 봤습니다.
신기하네.
자, 모든 투표는 끝이 났고요.
저는 이런 모습 보일 줄 몰랐어요.
결과 발표 전 프로듀서 6.
진짜로.
네.
진짜
프랑스에서 온 음색 요정 양희래.
라이벌 맞네.
음색 대결이네요. 목소리로 정면 승부네요.
만 들으니까
541점입니다. 87점으로 킹키 프로듀서, 영케이 프로듀서님께서 88점을 주셨습니다.
노래까지 잘하시니까 어떤 거 아름솔님이 조금 밑에서 더 받쳐주니.
변신은 제일 크게 한 것 같아요. 모든 참가자 중에서.
변신을 제일 많이 하는데 뭔가 다 계속 아쉬워.
네.
뭔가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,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안 나오는 느낌이야 아직도.
이제는 점점 진짜 실력자들만 점점 남게 되는 그런 순간이 오는 것 같아요.
그러네.
저는 님입니다.
그분도 약간 러블리한 매력이 있네요.
천둥호랑이라고 불릴 만큼 이 에너지로는 모든 참가자들을 다 압도할 만한 그런 <laughs> 강력하니까 과연 나영 씨가 천둥호랑이의 울부짖음에 대적할 수 있을까? <laughs> 한 번 더 이렇게 올리시더라고요, 에너지를. 아니, 나 안 질 건데! 그러면서 끝까지 이렇게 받아치는 모습이 끝까지 정말 명승부였던 것 같습니다.
맞아, 맞아.
너무 잘 봤습니다.
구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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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해주세요. 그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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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쁠 건 없잖아요. Thank you!